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전주에 제가 고프로 텐을 구매한 이야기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보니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그러다 보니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DJI 포켓 투도 함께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두 기기는 정말 비슷하면서도 서로 다른 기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기에 대한 비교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대로 미뤄두고 오늘은 순수하게 화질에 대해서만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쪽이 DJI 포켓 투, 이쪽이 고프로입니다. 자, 주간 화질을 먼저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기기 모두 육십 프레임에 화이트 밸런스 오천오백을 맞춰두고 아이에스오는 최소 백부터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그 외 다른 사항은 자동으로 두었습니다. 컬러는 포켓 투는 컬러, 그리고 고프로는 내추럴로 두고 촬영 중입니다. 함께 보시죠. 여기는 약간 그늘진 건물 아닌데 어떤가요? 지금 제 피부톤이 제대로 나오고 있나요? 공사 중이네요. 공사 중입니다. 지금 저는 평소 걸음대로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 stabilize 기능을 보는 건 아니지만 한번 이걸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양손으로 모두 다 잡고 가는 거라서 조금 더 안정적이죠.
이번엔 칼라는 포켓 투는 D-Cine로 두고 고프로 텐은 플랫으로 두고 촬영한 영상입니다. 물론 color grading까지 다 마친 후의 영상입니다. 기본으로 촬영하는 것도 좋지만 플랫과 D-Cine로 촬영해서 이렇게 color grading 하는 것도 자기만의 독특한 색감을 낼 수 있어서 좋죠. 포켓 투의 D-Cine는 오십 프레임만 지원하기 때문에 오십 프레임으로 낮춰서 촬영 중입니다.
달리는 거 촬영 중입니다. 급한 대로 뛰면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어, 힘드네요. 어떻게 화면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 야간 촬영입니다. 두 모델 다 이십사 프레임으로 놔뒀으며 어, 셔터 스피드는 고프로는 이십사분의 일이고 DJI 포켓 투는 이십오분의 일입니다. 두 모델의 밝기 차이가 많이 나서 DJI 포켓 투의 아이에스오 맥시멈을 삼천이백으로 맞추고 고프로는 천육백으로 고정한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고프로가 훨씬 더 밝게 촬영이 되네요, 기본적으로.
맥도날드, 맥도날드 앞에서 촬영 중입니다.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이십사 프레임이라서 크리스마스가 됐네요. 쏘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좀 전까지는 고프로 stabilizer 기능이 꺼져 있었습니다. 지금은 stabilizer, stabilizer 표준으로 세팅, stabilizer 표준으로 세팅.
고프로는 하늘도 보이는데 DJI 포켓 투는 안 보이네. DJI 포켓 투 육천사백까지, 맥시멈 육천사백까지 올렸습니다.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봤을 때는 고프로가 훨씬 더 밝게 촬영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천육백으로 고정해 둔 상태에서도 상당히 밝고 삼천이백, 육천사백까지 가면 더 밝아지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노이즈 때문에 쓸 수 있는 그런 화면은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이제 테스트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촬영 중. 상당히 어두운 화면이고 지금 그냥 평상시처럼 투벅투벅 걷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촬영이 될지 모르겠네요. 결국 저희가 고프로와 그리고 DJI 포켓 투를 쓰는 이유는 휴대의 간편함입니다. 특히 고프로 같은 경우는 어, 이 DJI 포켓 투보다 맘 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DJI 포켓 투 같은 경우는 이 헤드 부분이 정말 관리하기가 까다롭죠. 이거 뭐 함부로 움직여도 안 되고 어디 부딪혀도 고장 날까봐 겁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 모두 다 정말 쉽고 편리하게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장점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할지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으시죠. 오늘은 화질에 대해서만 비교를 해봤는데 이 비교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화질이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라 제 영상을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고프로나 DJI 포켓 투를 선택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